ARS 찬스. 여보세요? 네, 요리교실이에요? 명탐정이에요? 저는 4번. 아, 4번? 오케이, 알겠습니다. 정답은? 왜?
Nine Fine Quiz.
네, 안녕하세요. 제네질라고요. YTC for Life, 영더스 클럽, 질라네이션. 결국엔 부유해진다. That's all.
아, 정리해주세요.
포켓몬입니다.
피카츄,
잔뜩 갖고 왔어요. 저기 모자도 포켓몬 트레이너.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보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꼽으면은 1순위로 꼽는 게 포켓몬스터. 제가 그래도 초등학교 때 만화 본다고 저 엄마 썩이고 이랬는데 이거라도 잘 맞아야 엄마가 이게 헛되이 살진 않았구나 이렇게 하겠죠? 열심히 맞춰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제네더질라를 좋아한다고 엄마 아빠 이름을 알지는 모를 건데. 3번 호소다 마모루. 이유 없다. 없다. 호소다 마모루 씨가 저에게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호소다마모루는 디지몬.
우디가 디지몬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우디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었나 보다.
아, 1번 이상해 씨, 2번 파이리, 3번 꼬부기, 4번 피카츄.
4번 피카츄.
피카피,
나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골드 버전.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되게 많이 했어가지고 포켓몬고 하던 시절에 제가 핸드폰이 끊겨가지고 와이파이 잡힌 데서만 하다가 저 두 블럭 건너에 망나뇽이 나왔다 그래서 친구랑 같이 뛰어갔는데 떠서 눈앞에서 계속 던졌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돈이 없는데 캐시를 못 하잖아. 근데 여자친구랑 싸우고 전화로 둘 다 심란하게 집에 돌아갔어요. 오, 재밌네. 4번 레어코일.
몇 개가 붙어 다니나요?
3개요. 확실합니다. 닥트리오도 3개잖아. 잠깐만. 닥트리오도 3개인데? 어? 이거 무슨 <laughs> 함정인데? 어? 잠깐만. 또도가스 또 3마리인데? 아, 아라리다. 아닌가? 아라리죠. 아라리는 걔네가 하나 아니에요? 아라리야. 1번 아라리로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정답은 2번 또도가스.
왜? 아, 또도가스 하나가 페이크용이었구나. 속아버렸어. 어? 장난하나? <laughs> 정답은 1번 진화한다.
추임새 맞추는 노래 문제입니다.
네.
자,
Flex는 뭐죠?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이거 엔딩 노래입니다.
<laughs> 스컬 뭐야 이거? 이게 마지막 구절이 아니죠. 맞아죠 여기가 맞아. 3번. 이부터 풀려 노란 피자도 똑같아요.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스컬.
<laughs> 이게 뭐야? 와, 미쳤다 이거. 그러면 헤딩을 33번 했단 말이야? 그 사이 피카츄가 8번이 나오나? 2번 할게요. 마지막에 넘어져서 인사를 못하지 않을까. 이거를 헤딩 잘하는구나?
몇 번 하냐면 38번 합니다.
8번 하는군요. 아, 안타깝네. 이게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여기 에브이 타투를 했거든요. 그래서 에브이로 하겠습니다. 친밀도를 통해서 친한, 이거 키우기 힘든 친구거든요.
38화가 미방영이 됐습니다. 이유는
1번 폴리곤이 타고 날아가다가 뭐가 터져가지고 번쩍번쩍번쩍번쩍번쩍번쩍 해서 애기들이 단체로 병원에 실려갔다고 들었습니다. 미스터리 좋아해요. 예. 그 포켓몬 세계에도 불가사의가 몇 개 있거든요. 그 덩쿠리라는 포켓몬은 사실 사람이었다. 1기 게임에서 덩쿠리가 나오는 장소가 지우가 살던 집 아래 울타리로 쳐져 있는 밑에 풀숲에서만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 이 빨간 장화를 신은 <laughs> 약간 예, 빨간 장화를 신은 소녀 아이가, 그 동네 살던 소녀 아이가 그 물가에서 놀다가 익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다른 애들 못 나가게 울타리를 쳐놓은 거지. 근데 걔가 이제 괴물이 돼서 올라와서 거기서 이제 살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죠?
4번 피카츄.
자, 나는 김기현 씨랑 장광 씨가 누군지 모르는데. 치우야, 오늘 포켓몬 뭘까요? 아, 그래서 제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변희봉 씨로 하겠습니다. 네.
장광씨.
아, 저 성공하고 싶어요.
피카츄!
자, 갤럭시 S8 이러면서 러브콜 주세요, 감독님들.
고르시오. 1번 피카츄 제보, 2번 포켓몬고, 3번 명탐정 피카츄, 피카츄의 요리교실.
명탐정 피카츄. <laughs> 명탐정 피카츄가 게임이 있나? 어떻게 생각해, 지훈아? 나 지훈 찬스, ARS 찬스. 여보세요? 네, 요리교실이에요? 명탐정이에요? 저는 4번. 아, 4번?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 4번 피카츄의 요리교실.
4번 맞습니다.
오, 밥 사줄게, 밥 사줄게. 모든 행운이 나에게 있도다. 이게 뭐지?
이 일곱 색이 다 들어간 포켓몬이 있어요? 이게 뭐야? 버터플인가? 이게 제일 어렵네. 라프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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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라도스로 가겠습니다. 오, 대박이다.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 와. 오, 이 정도면 뭐 어디 가서 뻐대고 다녀도 되겠네. 내가 포켓몬 덕후야. 아, 개꿀잼이었고요. 추억으로 돌아가는 느낌을 내렸나 싶었지만 머리가 안 따라가대요. 마음은 따라갔는데. 그래서 헷갈리는 문제가 많았지만 저의 이 사랑과 애정으로 다 이렇게 풀어냈습니다. 솔직히 갸라도스 풀 때 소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언제였더라? 올 연말에 포켓몬 새로운 8세대 게임이 나온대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네질라, What is for Life, 영더스클럽, 질라네이션 화이팅!